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오늘은 38번 문장 삽입 문제를 가지고서 문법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은 two surfaces, 두 개의 표면이 나오죠. 대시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줄 뒤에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뜻이죠. 그리고 세 번째 줄 뒤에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가 옵니다. 그 다음 줄에 opposite라는 형용사가 앞에 direction을 수식하는데 중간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구조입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전치사 in 플러스 which가 나오죠. 이때 which의 선행사는 direction, 방향입니다. The direction이 선행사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구조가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뒤에 the 비교 the 비교 구문이죠. The rougher the surface is, 그 표면이 더 거칠수록 형용사 보어가 the 비교를 만든 구조고 더 많은 마찰이 발생이 된다라는 주어를 the 비교로 만든 구조입니다. The 비교, the 비교. 이런 부분은 서술형 영작 시험이라든가 문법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내신에서. 그 다음에 4번 밑에 보면 prevent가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져올 수 있는데 동명사 앞에 의미상 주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밑에도 stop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데 동명사 앞에 의미상 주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 5번 뒤에 보면 when부터 work까지는 시간 부사절이죠. 그리고 friction부터 그 다음 줄에 ground까지가 문장의 중심이 되는 주절입니다. 그리고 주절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가 나오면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그리고 맨 마지막에 prevent는 동명사가 목적으로 나오는 구조죠. 그리고 to grip과 to prevent가 병렬인데 앞에 to가 있기 때문에 뒤에 to는 생략을 했습니다. 다음에 이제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문장 위치 문제는 박스를 잘 해석해서 박스에 썼던 단서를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으면 최대한 찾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for example, 예를 들면이라는 말이 나오죠. 예를 든다라는 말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겠다는 의도거든요. 그래서 if you rub 할 때 if도 예를 드는 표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손을 함께 빠르게 rub, 문지르면 그 손들은 will get warmer이죠. 더 따뜻해질 것이다죠. 그럼 이건 열이 나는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문장 바로 앞에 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예를 들어주면 됩니다. 자, 본문 들어갑니다. 마찰이 나오죠. friction 단어 외우시고 마찰은 that are sliding or trying to slide across each other. Across each other는 서로 엇갈리게라는 뜻이죠. 서로 엇갈리게 미끄러지거나 미끄러지려고 하는 두 표면 사이에서 작용하는 그 힘이답니다. 마찰이. 그렇죠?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예시입니다. 여러분이 along the floor, 바닥을 따라서란 말은 의역하면 바닥 위에서 책을 밀려고 할 때 마찰은 이것을 어렵게 만든다. 책이 바닥을 따라서 밀려가는 걸 어렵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마찰은 항상 그 다음 줄에 the object, 물체가 움직이고 있거나 또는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마찰은. 그렇죠? 그래서 마찰은 항상 움직이는 물체를 느리게 만든다는 거죠. 반대 방향이 되기 때문에. 이해가죠? 1번 The amount of friction. 마찰의 양은 표면의 물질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다시 말해서 표면의 물질에 달려있다는 거는 표면이 매끄러우면 마찰력이 적을 거고 표면이 거칠면 마찰력이 강할 거고 그 표면의 물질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또 더 비교 더 비교로 표면이 더 거칠수록 더 많은 마찰력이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됐죠? 아직까지 열이 난다는 말에 대해서는 이야기 없죠. 다음에 3번에 보니까 friction also produces heat가 나오죠. 마찰은 또한 열을 발생시킨다. 여기서 열이 나오죠. 왜냐하면 박스에서 더 따뜻해질 것이다 말이 나왔거든요. 위에서 will get warmer. 그렇죠? 그럼 무조건 3번, 1, 2, 3번은 들어갈 수 없고 4번 아니면 5번에 들어가는데 자, 4번에 보시면 마찰은 유용한 힘이 될 수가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걸을 때 바닥 위에서 우리 신발이 미끄러지는 걸 방지해주고 그리고 우리의 자동차의 타이어가 도로 위에서 미끄러지는 것을 멈추게 하기 때문에 유용한 힘이 된다. 이 말 나왔거든. 그럼 결국에는 마찰이 또한 열을 발생시키사의 구체적인 사례, 저 손을 비비면 손이 더 따뜻해질 것이다. 이 문장은 4번에 들어가야 정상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5번에 when you walk, 여러분이 걸어갈 때, 걸을 때 마찰이 is caused, 발생이 되는데 여러분 신발에 있는 접지면, tread, 접지면과 그 바닥 사이에서 마찰이 발생이 된다. 그래서 그 땅을 붙잡아주고 미끄러지는 걸 방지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됐죠? 내용은 어렵지 않은 내용이죠. 그냥 평범한 고등학교 1학년 독해 수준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리고 또 문장 위치도 굉장히 깔끔하게 딱 답이 4번에 떨어지죠. 열심히 복습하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